구독, 좋아요 해봐.
만나신 분을 이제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에서 바깥으로 이래서 제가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요. 그래서 제가 제대로 공 던지
왜 그럴까요? 보통 서브 변화가 진짜 펜홀더가 아니고 선수가 아닌 이상은 내가 못 받는 변화는 없어요. 다 마찬가지로. 근데 왜 미스하냐? 이제 카트가 오게 되면, 자, 어디 떨어졌는지 보여요? 안 보이죠?
네.
그래서 거리를 못 맞춰서 미스예요. 변화가 많아서 미스하는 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
아, 저는 맞고 튀길래 아, 회전이 맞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근데 그다음부터 더 긴장되고 이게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 그래서 거의 요 서브뿐만 아니라 랠리 중에도 마찬가지로 항상 공의 속도, 요 위치 이런 걸 못 맞춰서 미스를 하지, 내 스윙 이상해도 요 위치만 맞으면 공은 다 들어가요. 암만 이상하게 스윙을 해도. 그래서 보면 스윙 이상해도 공 잘 들어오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 박자를 잘 맞추는 사람들인데 이게 리시브 때가 어려워. 왜냐? 짧게는 오는데 짧게 맞고 이 공이 어디까지 나오는지를 몰라요. 그렇다 보니까 앞에 맞았는데도 뒤에서 스윙할 때도 있고, 길었는데 미리 들어가서 어, 붙을 때도 있고. 그래서 뭘 생각해야 되냐? 자, 삼 등분을 해야 돼. 그래서 제가 분필 갖고 왔어요. 근데 저번에 한 적 있나? 자, 내 테이블을 삼 등분을 해요. 화쪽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삼 등분에서 삼분의 일의 앞쪽 지점에 맞는 서브는, 자, 어디까지 들어와야 될까요? 내 몸이. 네. 내 상체가, 머리가 요 중간까지 와야 돼요. 팔은 미리 뻗지 않아요. 들어온 상태에서 그 다음에 공을 맞추셔야 되고, 근데 보통은 짧게 오면 들어가면서 팔을 같이 뻗어요. 그럼 펴진 상태에서 맞기 때문에 이땐 내가 더 이상 힘을 쓸 수가 없어. 왜냐, 내 스윙을 이겨야 되는데 더 이상 스윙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변화에 따라서 걸리고 나가고 해버리는 거야. 변화가 암만 없어도 그냥 밀어넣는 서브를 넣어도 그냥 튕겨요. 그리고 자, 한번 준비해보세요. 자, 삼분의 일 뒷지점에 맞으면 이건 무조건 원바운드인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들어올 이유가 없죠. 근데 그냥 빨리 오면 안 들어와. 근데 천천히 서브가 오면 무조건 들어와요. 천천히 오면 짧다고 생각을 해서 이 낙하 지점을 안 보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오면 그래 더 어려워, 서브가. 그냥 휘둘러 버려. 근데 어디 맞았는지를 보고, 자, 암만 끝에 엔드라인에 맞아도, 자, 그냥 그 자리에서 다 하실 수 있어요. 한 발자국 뒤에 계셨기 때문에. 그러면 그냥 제자리에서 하시면 되고, 제일 어려운 건 이 중간 지점이야. 이 중간 지점에 공이 맞으면 짧을 수도 있고 원바운드일 수도 있어. 그래서 얘를 끝까지 봐야 돼요. 일단 짧으면 무조건 들어오는 거고, 만약에 중간 지점에 왔다? 그러면 그렇죠. 이 중간 지점이면, 중간 지점 앞쪽이면 자, two bound가 될 수도 있어. 그래도 완전 짧은 공은 아니야. 그래서 많이 들어오면 안 돼. 일단 머리가 뒤에는 있는데, 자, 요 엔드 라인에 걸쳐져서 공이 떨어질 거예요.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머리 위치를 만들어주고, 원바운드의 확률도 높아. 그래서 미리 들어오면 안 돼. 요 끝부분에 맞게 되면 자, 원바운드로 간시 나올 수 있어. 이걸 이제 내가 생각을 하죠. 공격을 해야 되나? 카트를 해야 되나? 그냥 카트를 해야 돼. 중간 지점에 맞으면, 왜냐? 이걸 선제할 수가 없어요. 어려워요. 선수가 아닌 이상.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다? 자, 이 낙하 지점을 보고 움차. 이거 안 되죠. 자, 지금 어디 맞았어요, 공이? 아, 제 공이? 이 낙하 지점을 보셔야 되는데, 여기 첫 번째 칸에 맞았어요. 그러면 어디로 들어와야 돼, 머리가? 그렇죠. 근데 머리가 절대 못 들어와요. 불안하거든. 또 나가야 되니까. 그러면 그렇죠. 거리가 안 맞는 거예요. 자, 들어왔어. 자, 공이 천천히 와. 어, 너무 만만해 보이네? 자, 요거를 카트를 세게 할 수 있을까 없을까? 걸리고 나가겠죠, 또. 왜냐? 변화를 몰라요. 그리고 심지어 너클로 와서 이렇게 안 깎여 와. 근데 이걸 세게 카트하면 어떻게 돼? 자, 안 깎이는 서브는 세게 카트하면 다 나가요. 힘을 주면 주는 대로. 그렇기 때문에 자, 또 라켓 잡아서 공을 라바에 붙여서 만들어줘야 돼. 천천히. 만약 공격을 하시려면 건드려야 되고, 내가 카트를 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안전하게 보내주셔야 돼요. 왜냐? 변화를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건, 자, 내 테이블의 낙하 지점을 보고 출발하셔야 돼요. 만약 공이 천천히 온다 하면, 근데 천천히 오면 무조건 들어와. 근데 만약 들어왔는데 공이 더 짧아버리면 어떻게 할 거야? 그럼 이제 낭패죠. 그렇죠. 그래서 천천히 서버 왔을 때가 그래서 더 어려워요. 내가 얼만큼 들어와야 되는지 모르니까. 이 공이 내 테이블에 맞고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니까. 그렇죠. 그래서 짧을수록 어떻게? 더 섬세하게 만들어서 보내줘야 되고. 라켓 쥐고, 자, 요런 게 다 다리가 이 공에 가까이 못 와서 미스하는 거예요. 솔직히 제 변화가 많아서 미스한 거 아니잖아요. 내가 못 찾아와서 미스하는 거지. 네네. 그래서 첫 번째로 공이 천천히 오면 대부분 다 천천히 올 거예요. 시합장은 더더욱. 그렇기 때문에 이 낙하점을 다 보고 이동을 하셔야 돼요. 만약 길게 오면 어떻게 돼? 그냥 제자리에서 스윙하는 거고. 길게 오면 편해요. 내가 안 움직여도 되기 때문에. 근데 천천히 짧게 오는 게 어려워요. 이 위치를 못 찾기 때문에. 근데 이걸 먼저 확인을 하고 움직이는 걸 먼저 해주셔야 돼. 먼저 스윙이 아니고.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고 가도 안 늦잖아요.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서 자꾸만 팔만 뻗는 거지. 그래서 짧으면 자, 머리가 중간까지. 그리고 거의 잘 없기는 할 거야. 응, 짧게 하기 쉽지 않으니까. 근데 이 애매한 중간이 문제인 거지. 내가 얼만큼 들어올 건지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많이 들어오면 안 되고, 아, 일단 긴 거를 대비하면서 어, 안 나오네 하면 그때 아, 이렇게 맞고 끝까지 나오는 걸 보고 하신다 생각하면 돼요. 이렇게. 수고하셨습니다.